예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행복한 오가입니다. <laughs> 아, 제가 오늘 이 대문자초를 분갈이를 했습니다. 제가 어제 실방에서 에, 방송하면서 아마 잠깐 소개한 적이 있을 것 같아요. 이 대문자초는 바위 떡풀이라고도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꽃말은 자유호위. 어, 이 대문자초는 바위에서 달라붙어 있다고 해서 바위 떡풀이라고도 하고, 바위에서 자라고 있다고 해서 바위 떡풀이라고도 한다고 합니다. 음, 제가 이 대문자초를 키워보지는 않았는데, 음, 아, 이걸 어떻게 구매를 하게 돼서 이렇게 분갈이를 해봤습니다. 이 뭐 대문자초는 일본에서 품종 개량이 되어서 시중에 나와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 대문자초는 예, 추위에는 조금 강하다고 하여. 뭐 월동이 어느 정도 되는지는 모르겠는데, 예, 추위를 잘 이겨낼 수 있다고 하고요. 그리고 꽃은 구월달, 시월달에 꽃을 피워준다고 합니다. 봄, 가을에 포기 나눔하고, 그리고 시월달에 아시면 씨앗 번식으로도 가능하다고 하니까 한번 뭐 씨앗 번식은 저렇게 꽃이 폈다가 지면에 씨앗이 생기겠죠. 그래서 씨앗 번식이 가능한 거겠죠. 예, 그리고 이 장마철에만 조심해 주시면, 장마철에는 잘못하면은 녹아서 없어질 위험이 있다고 해요. 그러니까 장마철 같은 경우는 반그늘에다 놓아두는 게 좋을 것 같죠. 그래서 이제 제가 이 대문자초라는 이 화초가 식물이 좀 생소해서 한번 정보를 약간 봤어요. 이걸 어떻게 키워야 되나 하고. 그랬더니 그다지 까다롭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여름에 장마비만 조심해주면은. 그래서 이렇게 대문자초를 한번 심어봤습니다. 분갈이 영상 같이 한번 해볼까요? 어, 그리고 저 행복한 오가 실방하는 동안 같이 참석해주고 주시고 또 시간 함께 해주시고 하신 분들한테 정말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있습니다. 어, 제가 지금 예, 구독자분이 좀, 구독자가 좀 많이 필요해서 지금 좀 망설이고 있어요. <laughs> 망설인다는 것보다도
아, 예, 저는 카메라가 켜져 있는 줄 알고 예, 이 포트에서 빼면서 혼자 떠들었더니 <laughs> 카메라가 꺼져 있었네요.
망설이는 건 아니죠. 그냥 음,
그래서 다시 켰습니다.
구독자분이 많이 필요해서 지금 열심히 뛰어다니고 있습니다.
여기 대문자초, 대문자초 유아이 여기다가 심으려고 지금 이렇게 준비하고 있거든요.
그러면 분갈이 영상 같이 보실까요?
예, 음악 틀어드리겠습니다.
네.
제 목소리 지루하시죠?
화분은 크죠? 이것도 이 화분도 어, 제가 만드는 화분입니다.
요즘 행복한 오가 목소리 많이 들으셔가지고.
이쁘게 잘 만들었죠? <laughs> 그래서 여기다 심어주려고 지금 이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. 화분은 커도 이게 뭐 다육이가 아니니까 어차피 얘는 번식이 되는 아이거든요. 요런데 이렇게 싹도 많이 나오고 있어요. 자구도. 그래서 이렇게 좀 약간 넉넉한 데다가 이렇게 심어주려고 합니다. 흙은 따로 만들지 않고 기존에 있던 모래흙하고 그냥 다육이 흙, 흙 재활용된 거 그거랑 이렇게 해서 이렇게 흙을 요 흙으로 이렇게 만 심어주려고 해요. 이제 뿌리를 포트에서 꺼내다 보니까 흙을 너무 많이 털은 것 같네요. 요즘 흙 너무 많이 털면 안 되는데 흙이 조금 뿌리에 붙었어야 되는데 흙을 너무 많이 털어준 것 같아요. 이 흙이 원래 심어, 포트에 심어졌던 흙이 모래흙이더라고요. 그래서 모래가 좋다고 하죠. 그래서 저는 그냥 그 흙하고 또 기존에 다육이 심은 재활용하고 그냥 이렇게 섞어서 이렇게 심어주고 있어요. 이렇게 해서 뚝딱 해갖고 심었습니다. 분갈이 선수가 된 것 같아요. 하도 분갈이를 해가지고 그래서 분갈이 선수가 됐죠, 제가.
예, 이렇게 해서 요 대문자초를 여기다가 요 화분에다가 어 근데 여기 없었으면 좋겠는데, 그쵸? <laughs> 여기 없었으면 차라리 더 낫을 뻔 했는데 이렇게 하면 이쁜데, 그쵸? 이렇게 하는 게. 응? 감사합니다. 행복한 오가 오늘도 대문조차 이렇게 분갈이 했습니다. 좋은 밤 되시고, 지금 밤 아홉 시가 넘은 것 같아요. 좋은 밤 되시고 좋은 꿈 꾸십시오. 감사합니다.